말을 함부로 막 하고 행동을 막 하는 사람이 가리켜서 저게 오줄없나 그러죠. 자주 그런 사람을 오줄쟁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줄이 없다는 말은 총기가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사람이 총기가 떨어지면은 상황 봐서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함부로 못하고 판단을 못하니까 푼수짓 하는 겁니다. 요즘은 그런 사람을 2% 모자란다 그렇게 말을 하지요. 제가 송라 살면서 하여튼 그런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 배운 사람이나 안 배운 사람이나 가진 자나 안 가진 자나 하여튼 오줄 없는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 특히 믿는 자 중에서도 오줄 없는 사람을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신앙인이 신앙인답지 못할 때에 오줄쟁이라고 그렇게 욕을 먹게 돼 있는 겁니다. 사람이 처신을 못하면 무시를 많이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또 자기의 사회의 지위가 바뀔수록 처신을 잘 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보니까 참 오줄 없는 나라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있어야 할 것은 없고 없어도 될 것은 가득하며 해야 할 것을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고 국격이 추락하게 되는 겁니다. 요즘 우리는 너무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아요. 분주한 삶을 잠시 접고 묵상하는 힘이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대라고 봅니다. 인류가 큰 사건을 겪고 나면은 문명은 급속도로 발전하지요. 전염병을 앓고 나면은 의학이 급도로 발달하고 전쟁 겪고 나면은 건설 경기가 호황을 이룹니다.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얻는 것도 많지만은 대신 잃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6월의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8월의 광복절도 있는 겁니다. 현재는 과거가 만들지만은 우리 미래는 현재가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 순간순간이 매우 소중하며 그때그때마다 일어나는 사건은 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일제 36년의 압제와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내 고국의 소중함과 자유의 기쁨을 더 깊게 느끼게 되었고, 또 6.25 전쟁을 통해서 생명의 소중함과 평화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 모든 아픔과 환희를 잘 간직해야 할 때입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과거를 잊고 살아갑니다. 일제의 아픈 과거도 있고 전쟁의 상흔도 지우며 살고 있습니다. 지도자 중에는 자꾸 전쟁을 부추기는 사람이 있고, 국민 중에는 국가의 소중함을 모르는 그런 국민도 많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해서 망했고 어떻게 다시 세워졌는지를 망각하며 사는 자가 아주 많음을 봅니다.
일본에 수탈당한 그 지옥의 아픔, 또 민족끼리의 전쟁으로 인한 씻을 수 없는 상처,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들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지금 세대는 과거 일제와 진영을 원다 할지라도 그 과거에 겪었던 사람들까지 과거를 잊고 사는 것은 큰 비극이 됩니다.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결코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현재만 바라보다가 사라진 나라가 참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소돔입니다. 후세대에게 모든 나쁜 것을 말할 때에 꼭 비유되는 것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죠. 이 땅에 지옥이 있다면 그곳은 아마 소돔과 고모라일 것입니다. 지옥은 다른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갖추었지만 정말 있어야 할 것이 없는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다 갖추었지만 하나님이 안 계신 곳, 그곳이 바로 지옥이요, 그곳이 바로 소돔이었습니다. 소돔은 극도로 발달한 도시국가였지만 결국 망하고 맙니다. 왜 망했을까요? 바로 그곳에 있어야 할 2%가 모자랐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가 일본에 망한 이유와 똑같습니다. 그러면 그 2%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그 2%는 그곳에 의인이 모자랐습니다. 의인이 없다는 것은 정직하고 바르고 순수하게 사는 교인이 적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악한 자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도시는 풍요롭고 편리하지만 대신 순수하지 않고 진실은 멀고 정직한 자가 없는 곳이 도시입니다. 육신적으로 살기 좋다고 해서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게끔 갖춰진 곳이 바로 살기 좋은 곳입니다. 오늘 천사가 이래 말하죠. 소돔이 왜 망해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가 무겁기 때문이라고 망하는 이유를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황무지가 왜 황무지일까요? 바로 반드시 있어야 할 물이 없기 때문에 황무지가 됩니다. 그런데 황무지에도 물이 흐르면 옥토가 됩니다. 소돔에는 그 사회를 바로잡고 불의를 제대로 처단하며 사회를 올바르게 인도하려는 하나님 믿는 의로운 사람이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영적인 황무지가 되었고 결국 그 나라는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는 신앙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의인이라 그러니까 뭐 법적, 윤리적, 도덕적으로 흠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땅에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죄인이고 흠이 많습니다. 그런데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성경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말씀으로 듣고 하나님의 경고를 하나님 경고로 받아들이는 믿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보니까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죄 짓고 사는 모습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다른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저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바로 의인이냐 죄인이냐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이 소돔에 믿는 사람 10명이 없다는 것은 반드시 있어야 할 사람 2%가 모자랐다는 그런 뜻입니다. 왜 그곳에 믿는 자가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를 보시고 모든 심판을 연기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땅에 심판에 와서 수없이 와야 되겠지만은 하나님 믿는 기도하는 우리들이 있기 때문에 주께서 심판을 이렇게 뒤로 미루시는 것임을 저들은 모릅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의인으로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소돔성에 의인 10명이 있었다면 심판이 보류되었을 텐데 이 10명이 없어서 그 성은 유황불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사람 살기에 모든 것은 다 갖춘 좋은 곳이었지만은 정말로 있어야 할 것, 바로 믿는 자 10명, 2%가 모자랐기 때문에 바로 그곳이 망하게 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 성이 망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성에 무엇이 모자랐느냐? 바로 윤리와 도덕이 없었습니다. 윤리와 도덕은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있어야 할 최소한의 어떤 질서를 말합니다. 이것이 무너지면은 그곳은 끝장입니다. 이것이 무너진 소돔에 어떤 자들이 고통을 당할까요? 바로 힘없는 백성들입니다. 가진 자들, 권력자들은 잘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힘없는 백성들은 그것이 무너졌기 때문에 수없는 고통을 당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천사들이 말하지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들려오는 저 아우성을 나는 차마 들을 수가 없다. 저들이 너무나 큰 죄를 짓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그것이 진짜인가, 저 소리가 진짜인가 내가 확인하려고 이 땅에 왔다라고 천사가 온 목적을 말합니다. 잠언 29장에는 의인이 많아지면은 백성이 즐거워하지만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돔에서 이 탄식 소리가 하늘을 찢었습니다. 천사들이 온 이유가 바로 그 고통이 사실인가를 확인하러 온 겁니다. 그만큼 이곳에 윤리와 도덕이 타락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타락했는지 그 천사들을 상관하려고 노인네나 애나 다 그곳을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저들과 상관하겠다. 상관은 뭐냐? 바로 동성애를 말합니다. 벌써 4500년 전에 소돔에는 동성애가 유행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망할 조건을 다 갖춘 도시였습니다. 죄라는 것은 농촌과 시골도 짙지만 도시가 더 많이 짙습니다. 모든 사건, 사고는 다 도시에서 발생하지요. 도시는 풍요롭고 편하지만은 대신 윤리와 도덕이 무너져서 그 어느보다 타락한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소돔성에는 인간이 갖춰야 할 도덕과 윤리가 무너진 2% 부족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가 망한 겁니다. 세 번째 망한 이유는 지도자가 없었다는 겁니다. 롯은 지도자입니다. 성문은 지금의 재판정을 말하는데 그 당시에 성문에서 사람 많이 다니는 곳에서 토론도 하고 회의도 하고 바로 심판도 했습니다. 그가 성문에서 천사 만난 걸 보니까 롯은 그곳에 지도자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사람들에게 지도자를 인정받지 못합니다. 불량배들이 뭐라 합니까? 네가 뭔데 우리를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당신 집안에 잘 다스리시오. 이렇게 대들지요. 롯이 어떻게 했길래 이런 취급을 받을까요? 롯이 신앙인답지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인정을 받지 못한 것이라 그렇게 사료가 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왜 그들이 네가 뭔데라고 그렇게 대들었을까요? 이렇게 지도자 윗 어른들이 제대로 처신을 못하고 바르게 살지 않으면은 그 사회는 절대 바로 서지 못함을 오늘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회도 이렇게 위아래가 없는 사회입니다. 모든 사람이 지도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이라는 것은 다반사고 애들은 선생한테도 욕하고 대들고 어른 충고에도 막 대듭니다. 하기야 자기 부모가 뭐라 해도 악을 쓰며 대드는 사회인데 남의 자식이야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지도자의 부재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곳에는 무질서를 강력하게 처단하고 질서를 바로 세우며 옳은 것과 부당한 것을 구분하여 백성들에게 삶의 기초로 세울 수 있는 바른 지도자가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니까 모두가 다 저마다 애국자로 자청합니다. 자기만큼 능력이 있고 올바른 사람이 없다고 자화자찬합니다. 근데 그들의 면면을 보면은 기가 막히죠. 국민 세금으로 인심 펑펑 쓰는 사람이 대통령 하겠다고 합니다. 또 평생 남의 죄를 캐서 감옥을 보내던 사람이, 또 재판받은 사람이, 평생 고생을 하지 않고 꽃길을 걷던 사람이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세우겠다고 나섭니다. 독재자 앞에서는 말 한마디 못하다가 이제 숨 좀 쉴 만한 나라가 되니까 그제서야 목소리를 높이는 그런 사람도 대통령하겠다 나서고 있습니다. 표를 얻기 위해서는 무엇이든 죽은도 팽개치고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그런 사람도 대통령 출마를 한다고 합니다. 이런 자들이 치료되겠다고 나서는 보니까 국민은 가슴이 답답할 뿐입니다. 더 기가 막히는 사실은 이들의 인기가 높아지자 벌써부터 줄을 대는 정신 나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나라는 오줄 없는 자들이 지도자가 되었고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꼴이 많이 아닙니다. 과거 조선이 그랬습니다. 일본에 의지해야만이 이 나라 살아날 수 있다고 했던 그들 때문에 조선이 망했죠. 이들 때문에 백성은 도탄에 빠졌고 희망 없는 백성들은 희망을 품 끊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나라가 망하자 그 대가는 오롯이 백성들에게 혹독하게 돌아왔고 그들과 그 후손들은 지금까지 호의호식하며 살고 있습니다. 올바른 지도자 부재가 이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무엇보다도 이 나라와 백성을 정말로 사랑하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한 나라입니다. 믿는 사람 롯이 그렇게 취급받았다면 나머지 지도자는 더 볼 것 없겠죠. 그래서 소돔이 망하게 된 겁니다. 죄 지은 자를 죄 없다고 하고 돈만 있으면 의인으로 둔갑시켜주고 눈물 흘리는 자를 더 눈물 흘리게 하는 사회가 소돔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올바른 지도자가 없는 나라는 망합니다. 그래서 조선이 망했고 소돔이 망했습니다. 네 번째 부족한 것은 교육의 부재였습니다. 이 소돔은 도시 나라였기 때문에 싱가포르처럼 도시 국가였기 때문에 잘 살았고 좋은 학교도 많았을 겁니다. 학교 많다는 것은 교육률 높다는 그런 말이 되겠죠. 우리 대한민국도 교육률은 세계 최고죠. 자식 교육을 위해서라면 논밭을 팔아서도 교육시키고 엄마가 팔추부해서라도 교육시키고 아빠가 두 가지 직업을 하면서도 교육시킨 것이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학벌은 세계 최고인데 인성 수준은 최하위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교육이 인성교육이 아니라 인간을 지배하고 인간을 속이고 인간을 발로 밟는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교육 때문에 우리 아이도 엉망이 되고 가정도 엉망이 되고 이 사회도 엉망이 되었습니다. 가정교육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 그 사례를 볼까요? 롯이 두 사위 경고하잖아요. 빨리 도망가라. 지금 이 성이 멸망 직전이다. 경고했더니 두 사위가 이 말 농담으로 여깁니다. 에이, 장인어른 무슨 농담을 그렇게 하십니까? 이 성이 왜 망합니까? 충고를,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회, 바로 교육의 부재입니다. 권위가 떨어지고 스승과 어른의 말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이 모든 것 다 교육의 부재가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소돔이 그랬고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습니다. 남의 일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교육의 부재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아남은 롯의 두 딸이 어떻게 했습니까? 엄마는 소금 기둥이 되었고 자기들의 백마탄 왕자도 다 사라지고 언덕 위에 하얀 집도 다 사라졌습니다. 모든 꿈이 사라지고 소망마저 잃어버렸습니다. 오직 그곳에서 모든 꿈을 꾸었는데 다 무너지자 이들이 살아갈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자기들 꿈꾸던 세상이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이판사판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아이를 낳죠. 바로 근친상간입니다. 이렇게 교육의 부재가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데 이 근본 교육이 사라지고 없으니 좋은 집에서 좋은 자동차에 많은 월급에 주말마다 펜션 빌려서 해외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다니라고 행복해 보이지만은 결론은 이렇게 유황불 비극으로 끝나더라는 겁니다. 이 모습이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고 누가 감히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소돔의 멸망은 이렇게 살면은 나도 그렇고 후손도 미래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는 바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모습에 만족하고 축복하며 이것이 복잡 있는 우리에게는 결코 암울한 미래만이 다가옴을 우리는 분명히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조선말 일제치하 36년과 6.25를 겪으면서 제일 깨달은 것은 지도자의 부재였습니다.
나라를 팔아먹은 지도자들, 또 자기 살려고 한강다리 폭파하고 안심하라고 방송한 도망간 지도자들, 또 모든 책임을, 전쟁 책임을 공산당 지우려고 빨개 처단한다면서 애꿎은 백성들 무참히 살육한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선량한 백성들은 하는 원망 속에 살다가 비참하게 죽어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역사입니다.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고 돌이키고 싶지 않은 과거의 일들입니다. 올바른 지도자, 진실한 신앙인, 사람답게 살려고 애쓰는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우리는 현실과 소돔의 멸망을 보면서 새삼 느끼게 됩니다. 더불어 무너진 윤리와 도덕적의 부재, 신앙교육의 부재, 또 믿는 자들의 신앙이 답지 않은 그런 모습은 우리나라도 그리 안전하지 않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몸이 아픈 이유가 있죠. 좋은 거 많이 먹는다고 해서 안 아픈 거 아닙니다. 고기 안 먹어도 내 몸에 필수 영양만 있으면 아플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필수만 있어도 안 아픈데 이것이 모자라고 다른 것이 넘치면 몸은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병든 사회가 왜 병든 사회가 됩니까? 바로 병든 지도자, 무너진 윤리의식, 건강하지 못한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회가 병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사회가 되려면은 무엇보다 건강한 지도자, 건강한 윤리의식, 건강한 시민의식 가진 백성들이 넘쳐날 때 그 사회, 그 나라는 건강한 나라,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과거 우리는 먹을거리, 돈, 자동차, 좋은 집, 옷은 부족했어도 대신 윤리와 의식은 건강했습니다. 모두가 가난했지만 사회는 깨끗하고 건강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든 것이 차고 넘치는 부자 나라, 부자 사회지만 병들어 아픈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있어야 할 것 2%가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날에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절실히 섬기는 의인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너희는 이 예루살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너희 눈으로 찾아보아라. 바르게 살며 신용 지키는 사람이 하나라도 있으면 내가 예루살렘을 용서하겠다. 내 이름으로 맹세하면서도 너희 마음속에는 사기칠 생각밖에 없구나. 예루살렘 멸망한 이유가 바로 의인 한 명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소돔은 10명이 없어서 나라가 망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믿고 싶습니다. 아마 이것이 맞을 겁니다. 이 병든 사회를 바로 세우고 치유하며 회복시킬 사람은 우리 믿는 자뿐이란 사실입니다.
이 사회에 이끌 지도자는 내 삶의 자리에서 희나게 낮게 사는 우리가 바로 이 사회의 지도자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어렵게 살면 됩니다. 남들은 어떻다 할지라도 믿는 자들이 믿음으로 바로 살면 이 사회는 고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사실일 겁니다. 우리가 바른 지도자가 되고 무너진 질서를 바로 세우고 올바른 인성교육을 하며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애쓰고 힘쓰는 자리에 서 있으면 이 나라 민족은 건강한 나라 민족으로 회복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육사의 청포도의 한 구절입니다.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을 함뿍 적셔도 좋으련. 우리 백성들은 바로 이 청포 해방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해방만 된다면 내 손이 어떻게 되든 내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것이 우리 민족의 염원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라 해방되었죠. 그리고 이들은 바로 식탁에 은쟁반과 모시수건을 준비하면서 해방이 올 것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이분들의 염원으로, 이 눈물 흘린 그 탄원으로 이 나라는 해방이 되었습니다. 어떤 신문은 그래 말합니다. 우리 해방은 미국 때문에 해방되었다. 아직도 그런 정신나간 소리하는 신문이 있습니다. 우리의 광복은 이와 같이 나는 어떻게든 좋다, 이 나라 해방될 수 있다면 이런 염원 살았던 민족의 염원 때문에 하나님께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들의 피와 땀과 눈물의 결실입니다. 이렇게 되찾은 이 대한민국을 80년도 못 되어서 우리가 소돔처럼 타락시킨다면 우리 후손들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야 합니다. 어른이 잘못 살면은 아이들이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소돔은 어른들의 죄 때문에 죄 없는 아이들까지 망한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부패한 지도자들 일제 충성을 다하고 이렇게 핑계대죠. 그 당시에 어쩔 수가 없었다. 내가 친일파면은 면석이 한 사람 다 친일파인가? 이제는 부끄러움도 모릅니다. 그러니 그 자식들도 부끄러움 모르며 뻔뻔하게 살아갑니다. 그럴 땐 우리가 먼저 부끄러움을 알아야죠. 부끄러움 모르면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광복 76주년을 맞이합니다. 오늘 시편 126 말하죠. 꿈꾸는 것 같았다. 영혼이 속박되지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해방이 되었다. 꿈인가 생시인가. 그 당시 태극기 흔들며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던 그 선조들의 감격의 얼굴들을 영상에서 가끔 봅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동안 얼마나 아팠고 많이 울었을까요?
그 찬란한 문화와 순수한 백성들, 글을 사랑하고 문학을 사랑하고 인정 넘쳤던 그 백성이, 그 나라가 2%가 모자라서 수십 년 겪어야 했던 그 수모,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언제 해방될지 그런 무엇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혜로 우리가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해방 76년을 맞이하지만 지금까지 이 민족은 아직도 그 2%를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지금까지도 어수선한 속에서 좌익 우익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또 일본의 노예가 되는 건 아닐지 또 제가 마음이 걱정이 앞섭니다. 해마다 이날을 맞을 때마다 다짐하는 것은 내 자녀들에게는 저런 아픔을 주는 못난 부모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늘 다짐합니다. 우리는 애굽의 노예였었다. 우리 조상들은 독화서실에서 600만이 죽었다. 과거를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 유대인들의 다짐입니다. 이 다짐이 우리 모든 우리 국민들의 다짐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픔의 과거를 잊지 않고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물려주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미래를 향하여 뭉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앞장서서 믿음으로 살고 정직히 살고 어렵게 살고 바르게 살고 사랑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붙드심의 역사는 우리 대한민국을 영원히 지켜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역사가 우리 모든 우리 민족, 우리 모든 백성, 대한민국 앞날에 영원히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